미국 테네시주 녹스빌에 위치한 테네시 대학 의료센터 뒤편에는 전기가 흐르는 철책으로 둘러싸여 있고 CCTV가 구석구석을 찍고 있으며 경찰이 24시간 감시하고 있어 일반인이 접근할 수 없는 수상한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차량이 자주 들락날락거렸는데 외계인 실험이 진행되는 곳이다, 생체 실험을 하는 것 같다처럼 괴상한 소문이 돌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문에 호응이라도 하는 것처럼 수많은 시체가 자주 보이기도 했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곳을 시체농장이라고 불렀습니다. 미국 테네시 대학 인류학과 교수인 윌리엄 베스는 1977년 무덤에서 발견되었지만 살해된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보이는 한 시체를 조사하게 됩니다. 그는 시체의 부패 상태를 보고 사망한 지 1년 정도 된 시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후 시체를 자세히 조사해본 결과 1864년 남북전쟁 때 사망한 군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평소 시체조사 의뢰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자신이 있었던 베스는 1, 2년도 아니고 100년이나 차이 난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시체의 부패 과정과 사망 시간을 철저하게 연구하는 시설이 필요하다 생각했고 1980년 테네시 대학의 지원을 받아 시체를 연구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냅니다. 이곳이 바로 시체농장이라고 불리는 테네시대 법의인류학센터 인류학 연구시설입니다. 시체 농장에서는 시체를 철저하게 연구합니다. 자연 상태에서 시체 부패 속도는 얼마나 되는지, 어떤 과정을 통해 부패가 되는지, 어떤 벌레가 먼저 접근하는지, 벌레가 접근한 뒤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주변 환경을 바꾸면 속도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토막난 시체의 부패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성별, 인종, 연령이 다르면 부패도 다르게 일어나는지 등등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대입해본다고 합니다. 사람이 죽은 뒤 시체가 어떤 과정을 통해 부패되는지 지난 은잡지 영상을 보면 아주 자세히 알 수 있는데 이것은 시체농장의 연구 덕분입니다. 이런 연구로 사망시간을 더 정확하게 추정할 수 있게 되었고 사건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테네시대 시체농장은 처음 만들어질 땐 3,000제곱미터 정도의 규모였지만 지금은 많은 지원이 이루어져 13,000제곱미터 정도로 규모가 커졌다고 합니다. 시체농장에서 시체를 수급하는 방법은 기증 딱 하나입니다. 과거엔 유가족들이 사망자의 시체를 기증해주기도 했는데 경제적으로 어려워 장례 비용을 감당할 수 없는 유가족들이 기증하는 사례가 많아 시체를 모두 수용할 수 없어 이제는 본인이 생전에 기증 의사를 밝힌 경우에만 시체를 받는다고 합니다. 시체 농장에는 매년 100구 이상의 시체가 들어오는데 시체가 모두 부패되고 남은 뼈 역시 귀중한 연구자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시체 농장은 마치 사건 현장처럼 보이기 때문에 시체를 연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수사 요원들이 훈련을 하는 장소로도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즉 이곳은 법의학을 발전시키는 것과 함께 사회적으로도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정양승 박사는 2010년 한국인 최초로 테네시대 시체농장에서 연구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